테니스 동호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GT1이라는 테니스 라켓에 작업이 되어 있는 그 스트링 텐션을 읽어내는 텐션 측정기를 개발해서 출시를 했죠. 스프링부터 시작해서 제가 국내에서 모두 다 개발하고 제작한 그런 상품입니다. 일전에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얼마나 정확한지 직접 여러분들에게 신뢰감을 더 주기 위해서 지금 스트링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메인 스트링 50파운드, 그리고 저는 크로스도 항상 동일하게 놓거든요. 여러분들은 뭐 2파운드씩 이렇게 낮춰서 매시던데 굳이 저는 그럴 필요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 50에 50 크로스를 이제 마무리해 가고 있죠. 요걸 마무리하고 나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신뢰감 있게, <laughs> 물론 제가 뭐 이런 걸로 속이거나 어떤 연출한다거나 이런 거 아닌 걸 아실 거예요. 지금도 나와서 스트링 머신 출고 작업 하다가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 가지고 저 스스로도 GT1 텐션 측정기 출고를 계속 늦췄던 이유가 조금이라도 더 좀 신뢰감 있는 어떤 기준을 제시하고 싶어 가지고 그랬던 거거든요. 여러분, 제 기준에서는 저는 그 메인 스트링의 텐션과 크로스를 같이 놓는 게 좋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입장이거든요. 그 입장에서 이렇게 똑같이 읽히도록 그렇게 세팅을 했어요. 개발을 했고, 그래서 그 느낌으로 이렇게 읽히는 거 저도 한번 지금 확인해 보고 싶고 여러분들에게 바로 보여드릴게요. 고지식할 정도의 예전부터 내려오는 게 뭐예요? 이 크로스 텐션을 적게 주면 스핀이 더 많이 걸린다. 이런 식으로 이제 믿다 보니까 보통 크로스 텐션을 메인에 비해서 2파운드 낮추고 3파운드 낮추고 4파운드씩 낮추기도 하고, 그러면 당연히 메인 스트링에 걸리는 이 압력이 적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유기체 같이 메인과 크로스가 이렇게 결합해 가지고 전체적인 면의 단단함을 구성하는 거니까, 여러분 메인에 50 당겨서 크로스를 많이 낮추면 메인이 절대 50이 걸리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반드시 이해하시고, 텐션이 잘 안 나온다고 이렇게 너무 분노하시는 게 아니라, 아, 내가 크로스를 잘 못 넣었나? 또는 어떤 스트링 작업 중에 로스가 더 많이 생겼나? 이런 식으로 약간은 자기 반성적인 피드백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지 않을까. 그리고 뭐 아무리 줄을 잘 당기고 샵에서 고가의 머신을 쓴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아이고, 제가 지치네요. 계속 1월 달부터 시작해 갖고 지금까지 주말도 하루도 안 쉬고 계속 나와서 지금 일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더 이상 미룰 수 없어 가지고 어제 700km 넘게 운전했죠. 하고 와서 다시 오전에 출근해 가지고 이제 급한 거 하고 스트링 머신부터 하고 이거를 이제 마무리 하려고 해요. 여러분들에게 이제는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 갖고. 자, 할게요. 저는 따로 매듭 텐션을 잘 안 줘요. 그 knot 버튼이 없는 이유도 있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knot 하겠다고 여기 10%씩 더 줬다가 또는 pre-stretch 기능 줬다가 그거를 꺼야 되는데 까먹고 다음 줄로 계속 넘어가서서 제가 그냥 안 쓰기로 했어요. 안 쓰고 매듭만 열심히 당겨 짓는 걸로 해갖고 로스를 최소화하기로 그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매듭 플라이어 이거 강조하고 했잖아요. 잘 당겨 와야 된다고. 볼게요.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그냥 마냥 누구 거 뭐 튜나나 감마 거 이게 정확하다 안 정확하다 그게 절대 정확할 수가 없어요. 공장에서 막 이렇게 찍어 만드는 그런 형태로는 이 스프링이 원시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나가기 전에 계속 실측을 해가지고 보정을 해서 나가거든요. 자, 이건 아니었군요. 50파운드로 작업이 다 끝났어요. 원래는 스트링 정리 송곳으로 이렇게 훑어줘야 되는데 지금 영상이 너무 길어질 수 있으니까 요 정도만 해볼게요. 메인 스트링 크로스 이제 요넥스 폴리 투어 프로 1.25짜리로 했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제가 지금 바로 따끈따끈하게 작업해낸 거 메인 스트링의 중심 부분에서 꼽고요. 요 부분은 이동이 되죠. 이제 1.25에다가 세팅을 했어요. 그리고 돌려볼게요. 여러분, 제가 하고도 좀 너무 정확해 갖고, 아, 여러분들 이거 거짓말 치는 건가 의심하시 싶은데 다시 해볼게요. 옆에 거. 그러니까 다른 거보다도요, 뭐 이게 정확하니 안 정확하니 제가 그런 말보다는 저 기준에서 이걸 개발했어요. 저는 이 스트링 폴리 스트링 굵기 기준을 정확히 맞추고요. 그리고 메인 스트링과 크로스의 스트링의 텐션을 똑같이 했을 때 얘가 45로 하면 저는 크로스도 45로 넣으라고 권장해 드려요. 그 기준에서는 이게 거의 정확하게 읽어냅니다.